S.
널 지켜줄게.
미안하다.
낮추고 볼륨을 높이고 우리들만의 secret time. Baby just relax your mind. Story. 난 준비가 됐어. So give your love to me. 이젠 내게 네 몸을 맡기고 향기를 나누고 날 설레게 하는 너의 숨소리.
헤이, 그만 좀 방해 방해 말아줘. 방해 말아줘. 그만 좀 방해 말아줘. 네네네네네네네네 알아줘. 짱인데? 랩 지니어스.
세 휘소리 안 해요 콘서트에서.
왜요?
안 하는데?
헤이.
어디가?
헤이.
어디가?
어디가?
메이크업 묻었다.
어디가?
네. 자, 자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몇 번 했죠, 팬사인회? 오늘?
여러 번, 여러 번.
더 했지.
여러 번.
열한 번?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의 팬사인회를 했는데 그래서 여러, 여러 번의 팬사인회 다 오셨다 하시는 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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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많았어. 진짜 다 왔다. 거짓말 안 하고.
진짜로. 와.
와. 아까 저, 저, 저기는 이백 몇 장 났대.
대단하시네.
정말로. 어, 대단하신 분들이셔. 아무튼 정말 뭐 너무 고맙고요. 이렇게 또 여러분들 덕분에 팬사인회도 그렇고 저희 앨범 활동도 잘 마무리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또, 어, 이렇게 저희를 많이 사랑해주셔서 상도 많이 받고 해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어, 다음 활동도 열심히 할 테니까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그래서 계속 사진 찍으세요. 네. <laughs> 멘트 칠 테니까 계속해서 편안하게 사진 찍는 타임 갖고요. 아무튼 저희는 또 내일 Unplugged 콘서트와 인기가요를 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내일로 어, 비스트 육 집 미니 앨범, 앨범 활동이 마무리가 되는데요. 내일도 마치 이천구 년 시월 십육일이었던 것처럼 또 열심히 <laughs> 네, 내일 마지막 방송인데 내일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는 어, 한마디만 할게요. 저희는 언제나 그랬듯 성공을 계획하지 않았습니다. 계획을 성공시켰을 뿐이에요. 여기까지 할게요.
네. 다 쇼미더머니에서 보고 배운 거예요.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뭐 사진 찍으세요.
양요섭장.
그래서 무슨 선택을 했는데요? 많이 했어요. 솔로몬 제도에서 전 잘 살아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모기 퇴치제를 정말 많이 썼어요.
내일, 내일 콘서트 다 오세요?
안 뽑아줬어요.
요섭이가 안 뽑아서 그래요, 알죠?
맞아요.
얘 때문에 그래, 얘. 얘가 안 뽑아서 그래. 어이씨. 나 다 했는데, 얘기? 내일 봐요.
네, 어, 너무 고마웠고요. 활동하는 동안. 어, 전 사랑해요. 정말 사랑 고백은. 네, 너무 고맙고, 어, 내일 언플러그드 콘서트 오시는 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내일까지 재밌게 놀아요. 네, 감사합니다.
요요. 네, 진짜 고생 많이 하셨고, 자, 이제 내일부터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셔서, 네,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분들이 뭐라고요? 내일 일요일이에요? 네. 그리고 오늘 불타는 토요일을 다들 즐기시고, 네, 내일 인기가요 많은 시청과 언플러그드 오시는 분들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Good.
네. 어디가? 집에 가. 건강하세요. 지금까지 쏘!
Yes, 안녕히 계세요.
Thank you! 마, 맛있는 저녁 하세요.
안녕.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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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클럽에서 보면 모른 척 합시다, 우리.